아, 이 좀비 떼 타고 올라왔죠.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 자, 과연 제가 만든 그릇은 어떻게 됐을까? 네, 안녕하세요. 어디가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만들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만들 품목은 해충 방지 밥그릇이에요. 전에 한번 라이브 방송할 때부터 해충이 꼬이지 않는 밥그릇을 한번 만들어서 구독자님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계속 이렇게 준비는 하고 있었는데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만들기가 아니라 완제품을 출시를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이게 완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좀 더 완성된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저랑 이렇게 같이 완제품을 제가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완제품을 만들어 주려고 하셨던 이제 공장 사장님께서 이게 좀 취소를 하셨습니다. 일이 바쁘셔가지고 좀 취소가 되었고, 제가 혼자서 이게 진행하기에는, 완제품을 진행하기에는 좀 이렇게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사출 성형 뭐 이런 것도 필요하고 하다 보니까 어떤 공장하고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판매 수익금을 이렇게 나눠 가질 생각도 했었는데, 사실 이렇게 판매 수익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한마디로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돌연 취소를 당했습니다. 나중에 제가 이렇게 좀 여유가 생기고 일이 좀 해결이 되면 제 사비로 한번 완제품 만들어서 한번 공개해서 필요하신 분들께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급한 대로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로 오늘은 이제 직접 만들어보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요즘에 걷기 운동을 많이 하는데 동네에 다니다 보면 고양이 밥자리를 많이 봐요. 고양이들 밥자리를 많이 보는데 이렇게 유심히 들여다보면은 어느 밥자리나 이제 개미가 항상 꼬여 있습니다. 개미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개미가 많이 꼬여져 있고, 달팽이 같은 경우는 이제 습한 데에서 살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이나 축축한 날 같은 경우에 밥에도 많이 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기를 준비했는데 호자행 방에서 일부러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만들기도 좋지만 일단은 고양이 채널이기 때문에 고양이가 나와야 되고, 고양이들과 이렇게 함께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만들고 싶어서 이제 호자행 방에서 만들려고 갖고 왔는데, 이거 벌써 다 물어 뜯어놨어요. 여기 이거 일부 저기 재료들을 물어 뜯어 놓고 지금 이거 카메라도 자꾸 건드려가지고 흔들리고, 좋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코도는 자꾸 저 밑에서 자꾸 시끄럽게 하고, 그래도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만드는 거 한번 따라해서 만들어 보시고, 항상 저는 이제 가장 손쉽게 만들 수 있고 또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선택을 해서 제가 만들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따라만 하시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뭐냐면 집에 하나들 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만두 쪄먹고 뭐 쪄먹는 용도로 사용하는 스테인리스 찜기가 이렇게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제가 이제 득템을 한 거예요. 아, 이거 너무너무 좋겠다. 그릇 만들 때 너무 좋겠다 해서, 원래 용도랑은 항상 상관없게 제가 하는 게 <laughs> 취미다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와인을 꽂아두는 용도인가 봐요. 와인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세워두는 용도인 것 같은데, 와인을 왜 이렇게 세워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런 게 하나 필요합니다. 이렇게 와인 보관 랙 이렇게 돼 있고, 가격은 2,000원, 그 다음에 스테인레스 볼 2,000원, 이렇게 해서 총 4,000원. 네. 핵심 재료 두 가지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차차 만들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목적은 뭐냐면 고양이 밥그릇이나 개 밥그릇에 가장 많이 꼬이는 개미나 민달팽이 퇴치 목적입니다. 퇴치라기보다는 방지 목적이죠. 아예 못 올라오게. 그래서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드리면 요렇게, 요게 이제 받침대예요. 밥그릇 받침대고, 요게 이제 요렇게 결합이 됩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결합이 되고, 끝이에요. 이렇게 결합시키는 게 <laughs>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결합시키면 여기 밥그릇이 놓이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평한 거보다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게 고양이들 밥 먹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붙이게 되면. 왜냐면 여기 요 병 꼽는 요 원이, 작은 원이 이렇게 약간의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결합하게 되면 이렇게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양이들 밥 먹일 때도 더 좋고, 높이도 고양이들 밥 먹일 때 딱 적당한 높이. 그래서 요거 완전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거 발견하자마자 딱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저거 갖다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신기하지, 얘도. 짠짠짠 짠짠. <laughs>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제가 만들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요거 붙이는 방법은, 얘들아 안 보여. 이걸 다 가리면 안 되고 조금씩만 가려주면 안 되겠니? 너무 이렇게 가리면 만들기인지 아니면 니네 호자행 놀이 컨텐츠인지 헷갈리니까 적당히 가려주면 좋겠어. 너는 왜 이러고 있니? 앵두야. 여기 담아버린다. 여기 담아가지고 오물인다. 여기다가 너 이렇게 앵두 여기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그릇에 이렇게 담아버린다. 이렇게. 잠깐만 좀 비켜줘. 옳지. 그 다음에 너도 니네도 좀 잠깐 비켜주라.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다냐면은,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구멍이 많잖아요. 여기 스테인리스 찜기에 구멍이 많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 사이에다 이렇게 자리를 해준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는 겁니다. 요거를. 네. 케이블 타이로 하나씩 묶어주는 거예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게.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딱 여기랑 고정이 됩니다. 제가 미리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고정이 되고, 일단은 달아주기 전에 여기 밑에 보면 찜기 다리가 있죠. 다리가 있는데 사실 다리를 있는 상태로 달아도 크게 사용하시는 지장은 없어요.
사용하시는데 지장은 이렇게 없는데 저는 보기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자르려고. 네. 이것도 또 뭐 제거하는데 뭐가 뭐 그라인더 갖다 잘라내고 하면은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펜치 갖다가 한번 끊어볼게요. 펜치 갖다가도 쉽게 끊겨요. 왜냐면은 연한 재질입니다. 철치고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힘줘서 이거 이렇게 하면 끊어져요. 그냥 여성분들도 이렇게 쉽게, 우리 마누리만 봐도 이 정도 이상의 힘은 충분히 여성분들 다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끊어주시면은 요 다리가 깔끔하게 제거가 됐죠. 4% 좀 더 이렇게 매물 갈아줘도 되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만져봐도 크게 뭐 날카롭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대가지고 밑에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묶어볼게요. 묶어보고 묶은 모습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딱 보면 구멍이 딱 들어갈 자리가 보여요. 케이블 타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밑에서 케이블 타이가 생각보다 뭉치면은 굉장히 단단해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약하다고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고정을 했는데도 벌써 고정이 됐죠. 이렇게 단단하게. 네, 이렇게 단단하게 벌써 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이렇게 휙휙 돌아가니까 요 중간에 있는 구멍하고 해서 흔들리지 않게 마지막으로 두 개만 더 묶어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구멍하고 중앙 구멍하고 맞춰가지고 넣으신 다음에, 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위에서 보면은 요런 모양, 네, 요렇게 6개 요런 모양이 나타났고요. 요렇게 뒤에서 보면은 요렇게, 네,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렇게 제가 이걸 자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또 고정이 된 거예요. 이렇게 중앙에 흔들리지 않게. 그러면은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웬만해서는 안 끊어질 거예요. 이게 케이블 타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정말 튼튼하게 고정이 됐어요. 끝입니다. 다 만든 거예요 벌써. 네, 이렇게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 이제 밥 주면 돼요. 여기다가. 이게 이렇게 벌어졌다 오므려졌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그릇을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든 그릇이 다 들어갑니다. 작은 그릇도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고, 자, 큰 그릇도 딱 맞게 들어가고. 원리는 뭐냐면, 얘들아 그러지 말자. 개미나 달팽이가 그릇까지 이렇게 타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밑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이 안으로 들어가는 식이니까, 그릇 같은 경우는 사방이 다 올라갈 길입니다. 여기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고 이렇게 다 올라가죠. 다 올라가는 길이죠. 근데 여기서 그릇으로 가려면은 요 길밖에 없어요. 여기 요 라인. 자, 요 라인밖에 없습니다. 올라가려면은. 그래서 이제 부가적으로 조치를 해야 될 건 뭐냐면, 개미나 달팽이가 싫어하는 걸 이 기둥에다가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 붙여주는 겁니다. 먼저 개미가 싫어하는 거를 제가 발견했어요. 뭐냐면 신기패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분필이 두 개가 들었어요. 분필. 그어주면 이 분필 위로 개미가 못 지나간대요.
개미나 해충이나 뭐 이렇게 진드기나 뭐 이런 애들이 선 위에 얘네들이 이제 발이나 이런 데 닿으면은 뭐 신경에 이게 뭐 독이 작용을 해가지고 죽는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그거겠죠. 이제 고양이나 동물한테 이제 무해한가, 애들한테 독이 될 만한 성분이 없는 거예요, 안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걸 확인을 하고 제가 구매를 했고요. 심지어 뭐라고 써 있냐면은 애완동물 등에다가 그어주면, 이렇게 분필로 그어주면 진드기나 해충이나 뭐 벼룩 같은 걸 방지를 할 수 있다고도 써져 있어요, 여기 설명서에. 그러니까 인체에, 양체에 무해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고, 신기패 성능을 잠깐 보고 오실게요. 제가 이제 마당에서 실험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고 한번 구독자님들께서도 한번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해주세요. 한쪽에는 이렇게 고무줄을 놓고, 이제 한쪽에는 여기 분필로, 요번에 구입한 분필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원을. 네. 그리고 마지막 요 한쪽에는 그냥 아무것도 놓지 않은. 그래서 요 세 군데에서 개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여기 꿀을 뿌려주고, 꿀 개미들 완전 좋아하죠. 이쪽도 꿀을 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꿀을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사료도 이렇게 좀 조금씩, 여기도 사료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료를 이렇게 5알 정도씩 놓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부분에다가 분필로 한번 그려줘 볼게요. 이렇게 원을 이렇게 한번 그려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에 개미들이 모이는지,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은 개미들이 엄청 또 타고 올라올 겁니다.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가지러 가야 되는데, 저거를 가지러 가야 되는데, 응? 내가 좀 돌아서 가야 되겠니? 망고 때문에 맞지? 망고도 밥 먹어. 얘 좀 뒤쪽으로 좀 돌아갈게, 알았지? 내가 저걸 좀 가지러 가야 돼가지고. 망고야. 옳지. 그걸로 올라가 있어. 옳지. 자, 지금 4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우와, 와, 대박. 일단은 예상했던 대로 아무것도 없는 이제 꿀하고 사료에는 개미가 한 7,000마리 정도 모였습니다. 와, 진짜 많다. <gasps> 우와, 이게, 와, 씨, 와, 이게, 우와, 와, 고무줄에는 그래도 훨씬 적네요. 그래도 고무줄은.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 분필. 우와, 분필은 없어요 지금. 아, 있다. 여기 있는데 두 마리가 그나마 들어오긴 했는데 밟고 죽었어요. 이거 얘네 두 마리 죽어 있네요 지금. 오, 확실하게 효과가 있습니다 정말. 고무줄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고무줄도 개미가 그렇게 많이 꼬이진 않았어요. 이렇게 이 정도로는. 이거는 거의 뭐 좀비 때 수준인데, 이건. 이거 꿀에 지금 꿀에 절여졌어요 개미가. 꿀 빨고 있네 이거. 개미가 왔다가 선을 넘지 않고 다시 돌아 나가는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네, 이렇게 왔죠. 왔다가 바로 뒤돌아 나가죠. 왔다가 이렇게 나가고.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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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분필에 대한 효과는 입증이 됐으니까 물그릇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물그릇이래. 밥그릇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셨다시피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예방이 되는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 기둥에다가 발라줄 거예요. 뭐 요 기둥 타고 올라와야지 밥그릇까지 갈 수 있는데 결국은 이 기둥이 막혀버리면 이제 못 올라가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달팽이. 비 오는 날이나 약간 이런 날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비 오기 전날, 이게 습도 높은 날. 근데 이제 평일에 화창한 날에는 달팽이가 거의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예방하는 차원에서 달팽이 예방법에 대해서, 그러니까 달팽이가 오지 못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또 저도 많이 연구를 하고 찾아봤는데 이런 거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구리 테이프예요. 구리. 심지어는 이런 테이프를, 구리 테이프를 달팽이 방지용이라고 해서 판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구매를 했고, 달팽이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잡아서 실험을 하려고 했는데 달팽이 도저히 못 잡겠어요. <laughs> 연이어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까 찾지는 못했고, 대신 이제 인터넷에서 효과가 있었던 자료들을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팽이를 못 오게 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요 기둥에다가 이 테이프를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기둥에다가 테이프를 감아줘서 1차적으로 달팽이를 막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신기패, 그 다음에 그 옆에 신기패 옆에 제가 고무줄을 놨었죠. 고무줄도 개미가 싫어하는 이 안에 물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무줄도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한 번 더 감아주면 결국은 이제 그릇 안에 개미들이 들어오지 못한다. 이게 제 이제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laughs> 일단 구리 테이프 같은 경우는 달팽이가 가장 먼저 올라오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달팽이가 중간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 하면은 점액질이 묻기 때문에 달팽이는 최하단에서 방지해 주는 걸로 해서 가장 밑에 쪽에 있는 기둥에다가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부분, 요 일자 부분에다 감아줄게요. 요 일자 부분에다가, 네, 이렇게 해서 요 구리 성분 자체를 싫어하는 거니까 이제 몸에 닿으면 뭐 찌릿찌릿하고 막 그런가 봐요. 테이저건 같이.
맞아보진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천천히 감아주고, 네, 또 이제 덜렁거리는 거 봤죠. 네. 자, 요 굴곡진 부분 여기, 네, 여기까지 감아주신 다음에 다 감으셨으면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구리선을 일단 1차적으로 감아줬어요. 그러면은 달팽이가 일단 이 부분을 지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도달할 수 없겠죠. 여기가 되면 여기도 요 부분도 같이 감아주시면 더 좋고요, 효과가. 일단은 근데 달팽이는 많이 없다 보니까 제 주 목적은 이제 개미입니다. 개미. 네. 자, 이렇게 하고, 자, 2차로 이 일자 부분, 일자 부분에다가 고무줄을 감아줄 거예요. 고무줄 감아주시고, 마무리는 얘네 둘이 묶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얘네 둘이를 이렇게 감아주셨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 부분에서 달팽이가 싫어서 안 올라올 거고, 이 부분에서 일단 1차적으로 개미들이 고무 냄새 싫어 그러면서 안 올라올 거예요. 그래도 뭐 개미가 아, 나는 이겨낼 수 있어 그리고 올라오면 이제 여기서 이 부분에서 3차로 이제 그걸 막아줄 겁니다. 신기패 같은 경우는 묻지가 않습니다. 매끈매끈한 재질이다 보니까. 요런 테이프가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라고 하죠, 보통. 위에가 이제 종이 재질로 된 거, 그거를 이제 여기다 감아주세요. 연필로 글씨가 잘 써지는 테이프 있잖아요. 그런 거면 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꺼내서, 여기 꺼내면은 이렇게 분필식으로 돼 있어요. 분필같이. 여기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잘 묻어나잖아요. 이렇게. 고양이나 개들이나 이제 동물들한테는 무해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고양이가 굳이 여기를 핥을 일도 없고 사실상. 네. 이렇게 해보면은 하시면은 완성입니다. 네. 굉장히 간단하죠. 누구나 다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남녀노소 다이소만 주변에 있으면 누구나 다 만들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여기 1차적으로 구리에서 달팽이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개미가 올라가는 걸 방지해주고, 또 한 번 넘어가는 개미들은 여기서 개미가 이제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아요, 여기 물질이. 그래서 이렇게 3단계를 거쳐가지고 여기 위까지 해충이 도달하지 않는 그런 원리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릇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기별로 어느 그릇이나 다 들어가게끔 이렇게. 자, 요 큰 그릇도, 그 다음 오히려 또 작은 그릇도, 네, 이렇게 들어가게끔 만들어 봤고요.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좀 약간 벌어지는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여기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달려고, 고무줄을 한 바퀴 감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고무줄이 여기에 딱 설치되게끔, 고정이 되게끔 하나 달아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가 자유자재로, 네, 그릇을 딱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까 고양이들이 밥 먹기도 좋고. 네, 제가 한번 양이들 먹여볼게요. 안에다가. 먹을 때 높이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설치해 놓으면 아마 제 생각에는 개미가 꼬이지 않지 않을까, 개미가 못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제가 그릇은 완성이 됐으니까 내일 그 개미들이 올라오는지 안 오는지 제가 또 오늘 실험을 해서 영상에 같이 첨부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다가 쓰시다가 구리 테이프야 사실 크게 걱정할 일 없고, 고무줄은 끊어지면은 다시 감으면 되고, 테이프가 너덜거려서 떨어져 나가면 다시 감아주고 발라주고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틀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요 밑에 있는 소모품이야 언제든지 갈아줄 수 있으니까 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시간이 나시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재밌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것 자체가 귀찮고 좀 어렵다, 아니면은 이런 신기패라든가 이거 따로 또 구매하는 게 너무 번거롭다 하시면은 제가 그 댓글 상단에 남겨놓을 테니까 주문을 해주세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보내드릴게요. 저번처럼 물그릇처럼 직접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재료비만 주시면 돼요. 재료비하고 조립비 한 1,000원 정도만 <laughs> 주시면은 제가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유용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이렇게 나가서 실험 한번 해보고, 저는 요거를 이제 망고 거 하나, 구아바 거 하나 이렇게 애들 거 만들어서 주려고요. 달타냥 거까지. 네, 일부러 오늘 비 오는 날을 이렇게 골랐어요. 혹시라도 달팽이가 나타날까봐. 네, 이렇게 놔두고 다시 한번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꿀이 최고예요. 진짜 개미 모으는 데는 꿀이 최고입니다. <gasps> 아, 이 좀비 떼. 자, 이렇게 타고 올라왔죠. 지금 여기 옆에 보시면은 타고 올라오는 개미들이 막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아예 막 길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여기도 그나마 이 다리가 있는 밥그릇은 좀 덜하네요. 요 원통형 그릇보다는 확실히 다리가 있는 그릇이 조금 덜하긴 한데, 자, 과연 제가 만든 그릇은 어떻게 됐을까? 아, 역시 예상대로 깨끗합니다. 역시 깨끗해요. 효과가 좋습니다. 아주 만족스럽네요. 밑에 다리 부분에 밑에 개미가 돌아다니긴 하는데 이렇게 다리를 타고 올라올 생각 아예 못하고 있죠.
네, 다리에 기어는 다니는데 저기 이제 통로를 제가 원천 봉쇄 해놨기 때문에 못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아무것도 없네요. 개미도 없고, 달팽이도 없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그릇, 진짜 <laughs> 최고, 진짜. <laughs> 네, 이렇습니다. 효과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고양이들을 위해서 깨끗한 밥을 먹을 수 있게. <laughs> 네. 심지어는 이 파라솔 위에도 개미 기어다니는데 그릇에는 아예 없어요. 깨끗하게. 네, 왔다 간 흔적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릇에 대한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